김건희 씨가 대통령실을 사실상 주물렀다고 하는 여러 층의 주장들이 있잖아요.
네.
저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봐요. 윤석열은 대통령이 요구되는 고도의 정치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집중력, 상황 판단 능력이 없었어요.
네.
종합적인 정신머리가 애초부터 없었어요. 대통령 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. 이거 기자들도 다 알아요. 저런 장면을 보고서 말을 못하는 거지.
네.
지금은 그때는 저만 얘기했던 거지. 그렇게 맨날 고발당했지. <laughs> 김건희 씨가 자기가 실제 대통령 역할을 뒤에서 했으니까 아니 뭐 아예 직접 하면 더 잘할 것 같은데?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김건희 씨 입장에서는 한편으로는 당연하다 싶었어요. 그래서 통일 대통령 얘기 나온 거고.
네.
그런데 본인 힘으로 어떻게 당선이 돼? 그러니까 계엄까지 이어진 거 아닌가? 나는 그렇게 의심하는데 힐건이 프로젝트는 그래서 나왔던 것이고 그 전에.
네.
그래서 우리가 기억하는 게 센터 장면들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무수한 의전에서 김건희 씨가 항상 센터였고 예를 들면 중동에 가서도
네.
그 보수적인 중동에 가서도 김건희 씨는 센터 사진을 저렇게, 저게 뭐야 저게.
어떻게 이런 사진이 나올 수가 있습니까?
<laughs> 진짜 말도 안 되는 <laughs> 대통령 순방인데 저 사이에 어떻게든 센터를 서가지고 저거를 찍고 자기가 골라서 또 대통령실 홈페이지에 올려줬죠.
네.
미친 시절이었어요.
그렇죠.
완전. 그러니까 센터 본능이 아니고 그렇게들 우리가 순화해서 얘기했죠. 그냥 내가 대통령이라는 뜻입니다.
네.
사실은 내가 하고 있어. 유에이이, 아까 그 유에이이에 내리자마자 저게 어떻게 가능한 사진이야 저게.
그러니까요.
저거는 여성 대통령을 옆에서 보자고 있는 거지 저게.
그렇죠.
일부러 저렇게 서서 일부러 저렇게 사진이 나오게 찍고 일부러 저 사진을 올린 거예요.
네.
다. 설사 잘못해서 저걸 찍었다 하더라도 대통령실에 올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. 대통령이 주인공이 아니잖아. 그런 사진은 무수히 많아요. 백악관 가서 찍은 사진도 다 그래요. 자기가 신데렐라야. 사진의 정가운데 있어.
그렇습니다.
저게 뭐야 저게. <laughs> 대통령 <laughs> 대통령 저 뒤에 보이고 그리고 바이든 부부도 저 뒤에 보이고 자기가 주인공이야.
단독샷이죠, 거의.
미친 시절이었어요. 미친 시절이었고 그래서 저는 이재명 후보 시절부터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 가장 좋을 점 중에 하나가 해외 무대에서 이제 불안하지 않겠구나.
음.
부끄럽지 않겠구나. 그런 개인적 기대가 있었어요.